Aegroto dum anima est, spe esse dicitur. 아파도 살아있는 한 희망은 있다. Locus probandi virtutis. 용기를 시험해 볼 기회. 현대인의 삶이 어떤 시대보다 더 물질적으로 풍요하고 어려움이 없을 것 같지만 지금 우리는 마치 사막 속에 사는 사람처럼 물을 갈급해요. 그래서 제가 던진 질문은 이거였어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백 세를 돌파한 라틴어 수업의 저자 한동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한국 사회에서 라틴어 하면 대부분 어떻게 인식하고 있냐면 사어, 죽은 언어다라고 인식해요. 라틴어는 로마 제국의 공용어로 우리가 알고 있어요. 이탈리아 반도에서 특별히 로마라는 라티움, 그곳에서 시작한 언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근데 라틴어는 그렇게 어휘적으로나 문법적으로 완벽한 언어가 아니었어요. 부족한 것을 대부분 그리스어를 통해서 시제와 문법과 단어를 채웠는데 나중에는 그 라틴어가 유럽의 중요한 언어가 됐다는 거죠. 학교마다 다른데 liceo classico라고 해서 이 고전어 과목을 하는 친구들은 반드시 라틴어와 그리스어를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수능에 해당되는 고등학교 졸업시험에 라틴어 시험이 반드시 있어요. 그 시험을 통과해야만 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학생들에게는 라틴어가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언어이지만 유럽의 어떤 학생들에게는 반드시 해야 되는 수능의 어떤 한 과목처럼 그렇게 인식되고 있죠. 라틴어는 이런 면이 참 멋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말에는 가령 예를 들면 무엇 뭐 때문에 하면 그냥 때문에예요. 근데 라틴어는 그 때문에를 가리키는 것이 아주 구체적이에요. 그 원인이 내적인 원인에서 시작하는 때문에와 외적인 원인에서 시작하는 때문에, 그 다음에 내적인 원인도 아니고 외적인 원인도 아닌 어떤 사회적인 문제나 장애에 의한 어떤 때문에를 전치사로 다 구분을 해줘요. 그러니까 그 문장을 딱 보면은 아, 이게 내적인 원인에서 출발한 그 때문이구나, 원인이구나. 아, 이거는 나와 상관없이 어떤 외적인 문제구나. 아, 이 문제는 나도 너도 아닌 어떤 사회적인 문제구나 라는 것을 그 문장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언어는 그 때문에가 나 때문에야, 너 때문에야, 아니면 우리 어떤 사회적인 문제야, 해석을 해야 되는 어떤 어려움이 있는데 이게 바로 라틴어의 어떤 매력인 것 같아요. 아주 정확하고 분명하다는 거. 사실 문제의 원인이 난지 당신인지 아니면 나도 너도 아닌 또 다른 것인지 파악하는 것이 제일 일차적인데 바로 라틴어는 그거를 명확하게 한다는 거죠. 거기서 한번 이 라틴어의 어떤 매력이 있지 않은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Aegroto dum anima est, spe esse dicitur. 아파도 살아있는 한 희망은 있다.
우리는 흔히 이제 살아있는 동안 희망은 있다, 이 문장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Dum vita est spes est. 삶이 있는 동안 희망은 있다. 뭐 살아있는 동안 희망은 있다. 이 문장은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원래의 문장은 그 앞에 한 단어가 빠졌어요. 아파도 살아있는 동안 희망은 있다 라는 뜻이에요. 이것은 원래 키케로의 원문에 후대 사람들이 축약해서 이제 사용한 것이 이제 우리에 전해져 내려온 거예요. 살아있는 동안 희망은 있다. 근데 저는 여기서 빠진 그 아파도의 방점을 두고 싶어요. 삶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살아있는 동안 어떤 희망이 있지 않을까. 근데 그 희망은 어디서 오냐면, 저는 고어 가운데 산스크리트어를 되게 좋아하는데, 고대인들은 살아가다라는 동사와 승리하다라는 동사를 같은 맥락에서 이해했어요. 그럼 살아가다와 승리하다를 같은 맥락에서 했는데, 이 삶과 승리는 어떻게 이어지냐면 이렇게 이어져요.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걸 무엇으로 인식했냐면 삶이라고 생각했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 자체가 뭐? 승리라고 생각했어요. 삶의 승리는 어떤 대단한 성과와 업적이 아니라 남들이 보기에는 비루하고 하찮은 그 삶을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래서 아파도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다라는 그 문장을 간직하려고 했던 고대인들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대인들이 생각했던 그 마음을 다시 현재 나에게 돌려주는 거예요. 사실 저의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시간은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공부만 전념할 수도 한 번도 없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버틸 수 있었던 힘 가운데 하나는 이거였어요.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무엇을 남길 수 있을까? 별로 남길 수 있는 게 없어요. 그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남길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나에게 현재 일단 이 부여된 삶을 살아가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 살아가려고 선택하는 것. 그걸 선택하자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은 제가 좋은 옷을 입고 나와서 방송에 촬영하지만 아주 어려운 때는 저의 옷차림도 남루했고 돈도 없었고, 그렇지만 제 마음가짐 안에서는 나는 그렇게 이 세상에 비루한 존재가 아니라는 스스로의 어떤 그 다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드리고 싶은 거는, 살아있기 때문에 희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비록 비루하지만 나 자신이 비루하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그곳에서부터 희망이 존재하지 않을까, 그 말을 드리고 싶어요. 아픔이 스토리가 되게 하는 것, 저는 그게 삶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로마에서 공부를 하고 바티칸 대법원 변호사 자격을 받고 하니까 사람들이 되게 엄친아의 아들로 태어나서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하고 또 일찍 유학을 가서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아요. 저는 정말 우연찮게 유학을 가게 됐고 거기서 공부를 했고 어떤 결과물들을 냈고, 근데 그 공부를 하는 과정도 쉽지 않았고, 그리고 그 성장 안에서도 결여, 결핍, 그게 많은 부족한 사람이에요. 어, 저희 아버지는 참 훌륭하신 분이에요. 밖에서는 참 호인이었는데 문제는 술을 마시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술만 마시는 거였어요. 거기에 연관된 많은 문제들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지 않아도 다 드러나는데 그 너무나 고통스러운 순간이었어요. 그 공간을 피하고 싶었고 어떤 그런 환경들, 그리고 어떤 경제적인 환경도 무척 어려웠고 피할 곳이 없었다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뭐 일곱 살, 여덟 살, 아홉 살 된 애가 가출을 해야 될까 말까 그런 것을 고민했던 적도 있었고, 실제로 한 열 살 때는 아, 가출을 하려고 했었는데 열 살인 아이가 나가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왔어요. 그런 과정들. 근데 지금 저는 이걸 기쁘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십 대 때 저의 이런 어려움을 얘기하면 사실 그게 좋게 안 왔어요. 오히려 무시의 요인으로 돌아왔었어요. 어떨 때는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나의 어려움을 얘기했던 그것이 나에게 더 큰 부메랑으로 돌아올 때가 너무 많았어요. 어려움도 내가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우리 각자의 아픔이 어느 순간 내가 그냥 술자석에서 할 수 있는 주저리 주저리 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누군가가 내 아픔을 듣고 그것이 오히려 그에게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다면 아픔이 스토리가 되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는 제가 힘들었던 그 시간들, 아파도라는 그 단어가 지금은 저에게 훈장처럼 다가와요. Locus probandi virtutis, 용기를 시험해 볼 기회. 포기하고 싶을 때 딱 여기까지만이라고 제가 수없이 말했던 그 순간들이 있어요. 아, 여기까지만. 더 이상 못 참겠어. 더 나갈 수가 없을 것 같아. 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에 저에게 딱 하고 떠올랐던 생각은 지금 이 순간이 나의 용기를 시험해 볼 그 기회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힘들었던 것을 기억해 보면 그것이 대인관계든 어떤 내면적인 문제든 내가 통과해야 될 시험이나 어떤 그런 것을 못해서 오는 좌절감이든 간에 그런 과정 속에서 끊임없이 타인이 아니라 저 자신이 여기까지만, 넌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구나, 여기까지만이라고 수없이 외쳤을 때, 그리고 그 소리를 내 안에서 했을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만이야 라고 했을 때 아니야, 여기까지만이 아니야 라고 생각해 볼 하는 생각이 작은 전환. 그래서 포기하고 싶을 때 드리고 싶은 말은 바로 그거였어요. 아, 이 순간이 나에게 나의 용기를 시험해 볼 기회구나. 근데 그 방법은 처음부터 세련되게 아주 미끈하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공부를 처음 시작해보면 딱 앉아갖고 어, 공부 시작해야지 딱 앉아서 바로 집중 쫙 못해요. 물론 저는 지금은 해요. 여기까지 오는데 한 삼십 년 넘게 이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감정적인 태도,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극복해가는 과정도 사실 십 대 때, 이십 대 때 약한 게 지극히 정상이에요. 결심을 딱 했는데 훅 무너지는 나 자신을 보고 아, 난 이것밖에 안 되는가? 실망하는데 아니, 실망할 필요 없어요. 그게 정상이에요. 왜냐? 그것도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용기도 용기가 생성된 것이 아니라 원래 내가 원래부터 갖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용기도 만들어지는 용기들이 필요해요. 있어요. 사랑만 연습을 하는 것이 아니고 용기도 연습이 필요하더라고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어려운 선택보다 쉬운 선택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거 잘못된 것이 아니라 아주 자연스러운 것이에요. 천구백육십 년대 어떤 영국 사회를 놓고 보면 힘들게 살지 마라, 그런 얘기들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마치 요즘 젊은이들에게 통용되는 이야기처럼. 그런데 그것이 지금 우리의 삶을 낫게 한다면 저는 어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근데 우리의 어떤 근원적인 문제, 그것이 해결이 안 된다면 우리는 다시 생각을 해야 되죠. 남들이 보기에는 나라는 사람의 어떤 경력과 이력이 보잘것없게 보여도 나는 남들이 보기에 그 보잘것없는 한 줄을 위해서 끊임없이 쉬운 선택을 하지 않은 축적의 결과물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쉬운 선택을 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이 쉬운 선택을 해서 나아진다면 계속해서 쉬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사실 그렇지 않은 걸 우리는 알아요. 근데 그걸 알지만 왜 선택을 못 하느냐? 그게 힘들기 때문에. 사실 나를 둘러싼 어떤 여건들은 그렇게 나에 대해서 호의적이거나 긍정적이지 않은 게 정말 너무나 많거든요. 대부분이 부정적이거나 어떻게 하면 나를 더 끌어내리려고 하는 것들이 대다수인 것 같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아니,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어떻게 버틸 것인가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이 현대인에게 부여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인의 삶이 어떤 시대보다 더 물질적으로 풍요하고 어려움이 없을 것 같지만 지금 우리는 마치 사막 속에 사는 사람처럼 물을 갈급해요. 그래서 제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우리 각자의 이정표는 뭐냐면 각자의 목마름에서 시작한다. 그래서 내가 목말라 하는 건 무엇인지 그걸 한번 보자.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평생 내가 설 자리를 고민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Vivere est semper secum quaerere, qui suus locus in universo sit. 나는 지금 어디에 있어야 하는가? 내가 발붙이고 서 있어야 할 한 뼘의 자리, 엉덩이 붙이고 견뎌야 할 나의 의자는 어디인가? 인간은 평생 자신이 어디에 있어야 할지를 묻습니다. 결국 인생이란 나의 자리를 궁리하고 찾아가기 위해 한 발 한 발 떼어놓는 발걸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평생 내가 어디에 서 있어야 할지 그것을 고민하는 것. 다시 말해서 어떠한 모멘텀, 어떠한 순간에 내가 어디에 서 있어야 될지를 고민하는 그 순간이 왔다면 나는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는 단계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생각해야만 했고요. 왜냐하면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으면 나를 계속해서 깎아내리고 내려앉히려고 하는 요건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거기에 나마저 나를 힘들게 한다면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라는 그 원천적인 질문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던진 질문은 이거였어요. 평생 인생이란 건 특별한 것이 아니다. 내가 어디에 서야 될 자리를 고민하는 것, 그게 인생이야. 그러면 나는 지극히 정상적인 그 과정 안에 있어. 단지 지금은 숨이 차고 힘들 뿐이야. 근데 이 숨참과 힘듦이 계속될 거다라고 하면 견딜 수 없지만 지나갈 거야 라는 생각을 가졌었어요. 예. 그 운명이라는 단어, 우리에겐 더 팔자라는 그 의미로 더 익숙한 단어인데, 근데 로마인들은 이 운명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이해했냐면 우리가 잘 아는 영어 단어 fate라는 단어는 라틴어 fore, 말하다라는 동사의 과거분사 fatum에서 나와요. 말해진. 그러니까 로마인들은 운명을 어떻게 이해했냐면 이미 신에 의해서 말해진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인간이 개입할 여지는 작았던 거죠. 현대인들에게 더 운명이라는 단어를 더 많이 쓰는 단어는 이 fate라는 단어보다 데스티니라는 단어를 더 많이 쓰는데, 그건 아마도 우리가 지금 현재 처한 현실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데스티니라는 말은 원래 라틴어 동사 destino에서 나와요. 정하다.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느끼는 운명이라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그 데스티니라는 말을 접할 때 약간 좀 서글픈 감정? 아, 이미 다 결정돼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 현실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만 생각하면 우울해요. 그리스인들은 운명을 달리 이해해요. 그리스인들은 운명을 자신에게 할당된 부분으로 이해했다. 인간은 부분을 부여받으면서 태어나고 바로 이 부분이 한 인간의 존재를 특징짓게 될 일련의 사건들을 결정지을 뿐더러 죽음의 의미와 순간까지 결정한다고 보았다. 빈 부분, 부재, 텅 빈 것도 삶의 부분이다. 사람은 저마다 없는 것, 없는 부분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인간은 평등합니다. 정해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우울해요. 근데 나의 부분, 결여도 나의 부분이라고 생각한다면, 그래서 그 결여된 것으로 인해서 내가 막살 이유는 없어요. 망가질 이유도 없고. 물론 어떤 결여는 채워지지 않는 결여도 있어요. 엄마의 결여는 어떻게 아무리 극복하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제가 이걸 왜 예를 들었냐면, 사실 어제 출판사 편집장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어요. 아, 선생님, 선생님 책이 출간 일 주 만에 알라딘 입문 일 위 했어요. 딱 그러는 거예요. 너무 좋아갖고 연락이 왔는데, 저는 그 연락을 받고 아, 그래요? 이게 아니라 어, 그래요? 그냥 시큰둥했어요. 근데 왜 그럴까? 저는 초등학교 졸업식 때도, 중학교 졸업식 때도, 고등학교 졸업식 때도, 뭐 이후에 로마로 유학을 석사할 때, 박사할 때, 그다음에 로타로마나 변호사증을 받을 때, 그때 한 번도 그 가족이 와서 축하를 해준 경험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특별한 날에 특별하지 않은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건 저에게 결핍이었어요. 특히 그 엄마, 어머니의 어떤 그 결핍, 그건 상당히 저는 이후에 제가 사제가 되고, 물론 지금 그만뒀지만 사제가 되고 기도하면서 그것들을 극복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지만, 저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신앙이 부족한 사람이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어머니에 대한 어떤 그 결핍은 늘 채워지지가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것이 나로 하여금 막살해질 이유는 아니거든요. 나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가장 큰 방법은 무엇이냐? 나에 대한 믿음이에요. 나에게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나 자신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뛰어난 어떤 거룩한 어떤 면이 있다. 나에게는 어떤 신성이 있다라고 믿어보는 거예요. 물론 안 믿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한번 시도해 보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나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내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심오하고 거룩한 면이 있다라고 믿는 것과 안 믿는 것의 차이는 시간이 지나면 아주 큰 차이로 드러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안 봐도 비데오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안 봐도 비데오. 이 비데오가 뭐냐면 라틴어예요. 나는 보다. 비데오라는 동사에서 명사 visio가 나오는데 그것이 영어에 무엇이 되냐면 비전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라틴어 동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video라는 동사예요. 나는 보다, 나는 본다. 왜냐? 모든 것은 보는 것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이 보다라는 개념을 대부분 되게 수동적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이 보다라는 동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수동적인 동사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장을 본다. 그럼 시장 한 바퀴 휙 둘러보고 오는 것이 아니에요. 시장에 가서 내가 필요한 것을 사던 먹고 싶은 것을 먹던 어떤 행위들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런 것처럼 이 보다라는 동사처럼 능동적인 내용을, 그 의미를 함축한 동사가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무엇을 볼까에 대한 고민, 어떤 것을 볼 것인가에 대한 고민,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하게 되죠. 바로 공부의 목적은 여기에 있어요. 무엇을 볼까? 어떻게 볼까? 그리고 보고 난 다음에 나는 무엇을 할까? 제가 한 말이 아니라 타치투스, 뭐 타키투스라고 발음할 수 있는데 그분의 역사라는 책에서 나온 말입니다. 스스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느끼고 그 느낌을 그대로 말하기. 사실 이게 엄청 어려운 거예요. 내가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말해야 될지 모를 때가 너무나 많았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조금 더 진실하게 내 내면을 보니까, 아, 사실은 나는 알았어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근데 그것을 주변 지인들에게 말하기가 너무 겁이 났어요. 왜? 그것을 말하는 순간 사람들의 어떤 반응들이 일단은 좀 두려웠어요. 왜? 아, 네가 그걸 한다고? 어, 네가 그게 될 수가 있겠어? 어떤 그런 반응들이 나올까 두려웠었어요. 제가 로마에 이천일 년 유학을 가고 아주 운 좋게도 빨리 이천삼 년 석사를 마치고 더 운 좋게 이천사 년 박사학위를 마쳐요. 그게 이제 항상 저를 소개해놨던 커다란 경력이 되는데, 그것도 이제 단지 기간만 빨리 한 것이 아니라 전과정 구십 점 만점에 구십 점, 최우등, 박사학위 취득, 항상 이런 타이틀이 같이 따라다녀요. 거기까지는 저에게는 제 인생의 어떤 순풍이 부는 시간이었고, 저도 삼십 대 초반에 성숙하지 못한 한동일이 우쭐댔던 어떤 시간들이었었어요. 근데 정말 저를 진정한 공부의 단계에 이르게 했던 거는 박사 이후에 로타로마나 바티칸 대법원 변호사 과정을 준비할 때 정말 그 전의 공부가 엄청 높은 벽 앞에 서 있었다라고 느꼈다면, 바티칸 대법원 사법연수원 과정은 이 벽이 아니라 뭐 히말라야 앞에, 제가 에베레스트 앞에 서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공부도 너무 힘들고 무엇 하나 확실할 것이 없었고, 너 왜 그 쓸데없는 것을 하느냐라는 어떤 비난, 왜 시키지 않는 것을 하느냐, 그다음에 그 공부를 해서 너의 영달을 위해서 나가지 않느냐, 뭐 그런 비판, 하여튼 여러 이제 비난의 소리를 들었는데, 그때 제 마음 안에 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공부를 제대로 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들었어요. 유럽에서, 바티칸에서 한국 사람을 바라보는 공부에 대한 시선을 한번 바꿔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안에 있었어요. 그 바람은 언제부터 시작되냐면 이십 대 때 신학교에 들어가고 나서 대부분의 책이 다 역서였어요. 번역서. 번역서의 상당수는 어디서 일본 책들을 번역해서 우리가 읽었었어요. 그때 드는 의문은, 우리는 언제까지 다른 나라 사람의 이야기들을 읽고 그들의 생각을 따라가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언젠가 기회가 되면 우리의 생각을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읽고 우리의 생각을 따라와 줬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들었어요. 근데 다행히 그것을 라틴어 수업이라는 책이 이제 하기 시작했어요. 제일 먼저 대만에 번역이 됐었고, 그 다음에 일본에 번역이 됐어요. 근데 일본에 번역이 됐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번역이 돼서 출간과 동시에 그러니까 베스트셀러 일 위를 찍은 거예요. 듣도 보도 못하는 한 한국인이 쓴 책이 일본에서 어떤 부분에서 일단 어학 부분, 두 번째는 인문, 서양 철학 부분에서 일 위를 한 거예요. 계속 몇 주간 계속 일본에서 아주 놀라웠던 기억이 나요. 이제 일본이 아니라 영어를 쓰는 국가에서 한국에는 케이팝 뭐 이런 것만 있지 않다. 케이 인문학 그것이 존재한다. 아, 그런 것들을 좀 알려주고 싶어요. 예. 로타로마나를 왜 그렇게 하고 싶었는가 보면 그 공부의 끝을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는지. 삼십 대 중반에 박사학위를 마치고 그 공부하지 마라 라고 많이 그랬었어요. 로마 가톨릭 교회, 천주교에서, 제가 소속한 교구에서, 다른 분들도. 근데 저는 그 선택의 기준은 이거였어요. 어떤 거였냐면 오십 대 중반이 돼서 그냥 어느 날 저녁에 소파에 혼자 앉아서 캔맥주 하나 마시면서 티비에 켜진 뭐 야구나 어떤 스포츠를 보면서 아, 내가 삼십 대 중반에 그거 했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구나 라고 후회하는 저의 모습이 보였어요. 그래서 그때 결심했어요. 내가 이 선택을 하게 되면 당하게 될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듦이 있더라도 나는 그 오십 대 중반에 아, 그거 그때 했었어야 되는데 그 후회를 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난 이거 하겠다라고 했어요. 자, 제가 몇 년 전에 어떤 젊은이들 상대로 강연할 기회가 있었는데 어떤 한 청년이 제게 질문했어요. 선생님, 선생님 참 많은 걸 남기셨는데 이제 앞으로 무엇을 남기고 싶습니까? 라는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딱 그 질문을 받고 이렇게 대답했어요. 저는 남기고 싶은 것보다 남기고 싶지 않은 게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라고 했어요. 왜? 저는 후회를 남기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럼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쟤는 후회를 남길 게 없나 보다. 아니요. 더 많은 후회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방송을 본 분들에게 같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후회를 남기고 싶지 않다. 그러면 내가 남기고 싶지 않은 후회는 무엇일까? 그것은 이 방송을 보는 각자의 어떤 물음이라고 봅니다.